우리 학교 가나?
아니 밀배지.
밀배?
내려온다, 내려온다.
2층 내려.
내 바사 탕탕 기절.
응. 어, 그,
아 시대.
층,
조심해.
나 1층 마크하고 있어.
나
나 3층, 3층 있던 놈. 나, 안 돼.
최대한 우각유도해. 니가 오른쪽으로 가마. 어. 나이스!
나이스.
아 잘했다 이등아.
잘했다, 잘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두 명은 빠르고 두 명은 느려.
사이가 먹었다.
아 시대.
아, 잠 도망간다.
일로 와!
아,
이 중국 놈들아.
2층 잡았어?
바닥 도망가나. 아, 1층, 1층, 1층.
어,
아, 뭐야 이거?
2층 올라간다.
뭐야?
아, 이쪽에도 뿌락지 않아.
왜 이렇게, 어.
채 이거 저기서 붙었다.
어디야? 목욕탕이야?
이제.
사운드. 당구장 쪽. 당구장 펌프거든.
응. 왼쪽?
아 계단. 너 기어가봐.
천천히.
가자 이등 할 수 있다.
응.
뭐야 내 오른쪽.
아, 확인, 확인.
많다 많다 많다. 따라갈게 이등아.
와, 이건 다 세 개.
음.
4세대.
오빠 픽트도 있는데?
세대야 세대.
마, 내 앞에. 아, 쭉 간다. 아, 뭐야.
세워라 이 새끼야. 간다. 니랑 나 사이
와, 레드 존, 어.
도로로 갈 듯.
원래, 아, 얘도 미라도라서 너무 빠르다.
내가 일선 설게. 이거 크루즈 위쪽으로 가보자.
아,
내 앞에 적. 아 니가 들은 거 맞네. 오토바이 두 대.
아, 맞아?
세 대.
엄마, 나 좀 나 늦는데?
나이스.
좀만 천천히.
안 죽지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어.
상태 셋 다이. 천천히.
조지 있다.
가능해? 다른 쪽에서? 픽트에 사람 타 있는 거 아니지?
새끼절. 아래쪽에 도로 쪽에 살리고 있을 텐데. 나이스.
야, 이 개새끼들아. 오빠 레드 존.
야, 피해, 이댕아! 이댕아, 피해!
어?
알아서 살아! 도망쳐!
바로 6 킬?
도망, 도망쳐.
예, 6kill. 아, 씨발.
응?
이게 기냐, 오늘따라 이게 체감이?
나 이거 뭐야?
아, 시대 나 이거 죽었다.
어디야? 기다려봐.
한 대만 더 맞으면 죽는다, 나. 됐다, 살았다. 쓰레기집.
배를 먹었어?
아, 나 8베이스. 아, 야, 뒤에 세웠다! 집에 세웠어, 집에 세웠어. 야, 셋 이상, 셋 이상.
회사장 쪽에서,
1평 집에도 있고, 셋 이상.
회사장이 하나?
야, 이게 안 죽냐? 와. 아, 저마 잘 쏘네. 출발 이거 안 되겠다. 지붕에 째봐.
걔 기절, 스나이퍼 타워 기절.
나이스. 살리러 간 거 내가 끊을게.
아, 하긴. 나도 이거 살짝 그냥 붙일게.
아니야, 천천히 해. 홀포해.
천천히.
아, 씨발! 너 천천히 하란게?
나 2층 집? 나 안 죽어? 야, 폭 간다.
굴러내려왔어, 굴러내려왔어.
걔 할 수 있어. 오빠 2층 집에 내려간다.
아이씨.
어, 진짜 많다. 왕관, 왕관, 왕관.
나이스.
아, 나이스, 다행이다.
아, 나 샤도바 졸라 냈네. 이등아, 이 집에 있거든.
유리판다,
박자, 이 집에 박자, 이 집에 박자.
싸운다.
아, 잠깐만.
이 집에 박아야 돼.
아, 가는 중.
옥상에 있다, 옥상에. 옥상에 있다, 옥상.
아.
천천히 해, 너는. 옥상에 폭탄 깔 수 있나?
잠깐만. 나 재볼게.
얘 집 앞에다 대놓고 세웠다. 안 털려있다. 저거 나오는 거 다 주워 먹으면 돼. 밀밭 뛰는 거.
음.
4페이지라 무조건 와.
오빠 깎겠나? 타 온다. 아, 뭐.
세웠다. 아, 갔다.
자기장 밖에 들어온다.
개개피. 잡았어, 오빠 나무 쪽?
응.
그 경박사 떴다. 하나 더 뛰어내려온다.
어, 봤어.
싸웠던 팀.
두 명?
아, 세 명이야. 밑에까지 내려왔어. 밑에 뭉쳐.
하세였거든, 어디?
오케이, 컷. 차 세우네. 뛴다.
쟤네 조라라면 우리가 이겨.
아직 경박기절 안 떴어, 오빠.
뜰 거야. 아니, 곧 죽을 거야. 바닥에 뜨는 게.
나 거기 안 쳐다볼게. 아, 오빠 여기 핑.
아, 시대. 자기장 밖에 있는 다 컷.
미안. 아, 죽었다, 얘. 바사다.
차 끌어봐봐. 우리 집 앞에 있는 거.
어. <clears throat> 오빠 앞에 이거 먹어도 되나?
어, 마시멜로를 먹어줘야 돼. 킬 떴다.
지금 안 됐어.
서클 쪼여지고.
어, 1번, 그 왕관집 애들 나와야 돼.
아, 저 정면에 뛴다. SE 방향.
S 방향?
어.
트위트. 뛰지 말고.
어, 여기 밀집, 밀집, 밀집. 1번, 1번, 1번.
수류탄 깔 수 있나 혹시?
밀집에 없었다. 어.
한번 천천히 까봐. 응. 오케이, 나왔어. 오케이,
나이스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.
아, 아, 씨발.
뺏겼어.
뺏겼어.
부제스 갔어. 한 튀는 거 보니까 누워있는데 어디? 밀밭에?
밀밭에 어디 누워있고.
응.
아, 이거 샵 정면에 둘 같은데?
트랙터 쪽, 아, 근데 나 차바퀴가 나와가지고.
차 어디서 들어오지 않았어, 방금? 아, 뒤에 있네.
아, 제발.
응. 둘 다 있다, 있다. 둘 다 이쪽에 있다. 트랙터랑 왼쪽 트랙터 쪽.
예, 끝났어요 게임.
이렇게 있다.
아, 못 들어왔다. 오.
트랙터 앞에 단차 있다. 단차.
나 이거 오른쪽 능선 먹으면 끝나. 내가 살기만 해봐 희댕아.
천천히 해.
응. 버틸게, 씨.
술탄 또 깐다.
살고 싶어. 아, 보인다, 단차에.
내가 여기 먹으면 끝난다.
하긴.
보인다.
어, 게임 끝났어. Adiós. 맞았다 이거 얘네. 너 붙어봐 이제 희댕아. 붙을 수 있어.
마지막 수류탄이다.
아이고 괜찮아.
좀 길다, 길다, 길다.
성각 하나 까놨거든.
괜찮아?
저기 우리 거.
아까?
Nice!
나이스. 미쳤다, 로자르.
나이스 로자르 진짜.
18kill?
응, 18 킬.
이걸 또 자르가 해내네.
아니, 확실히 자르 형이 잘하네, 로더도.
맞아.
나 우리는 실수가 많았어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 RR.